편안하게.
당구대의 아래쪽 구간 사 포인트 아래 좁은 각일 때 예, 굉장히 실수가 많습니다. 사실은 굉장히 이제 쉽게 쳐야 되는 구간인데 의외로 이 구간에서 옆으로 제각 돌리기라든가 할 경우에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. 마찬가지로 뒤돌려치기도 마찬가지죠. 그렇기 때문에 특히 일 적구가 원 포인트 아래에 있을 경우에 아주 좁은 각은 사실 이게 five and half를 적용하기도 어렵습니다. 일 쿠션, 이 쿠션, 삼 쿠션 다음에 어떤 경우는 터무니없이 낮게 가고 어떤 경우는 바로 다이렉트로 음, 이적구에 맞거나 이적구를 넘어서는 그런 경우가 너무너무 많죠. 아마 경험을 많이 하셨을 겁니다. 이 경우는 왜 그럴까요? 이 각도가 예민한 구간에서 팁을 많이 사용하는 형태이기 때문에. 그렇다고 해서 어, no English성으로 치다 보면 두께감이 좀 달라서 영 불편하고 실제로 속도에 따라서 편차가 좀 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아, no English성으로 친다고 해도 사실은 반대 형태로 팁을 치는 경우도 있고 해서 이런 것들이 아, 치다 보면 정말 답답하고 화가 날 때가 많죠. 이런 경우를 위해서 정확히 또 치고 싶어서 따로 별도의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죠. 그게 바로 어, 조이 시스템이죠. 풀 스핀을, 풀 회전을 기준으로 해서 어, 수구의 경우는 어, 일 포인트의 위치가 이십이 점 오, 이 포인트가 이십칠 점 오, 삼 포인트가 삼십이 점 오, 그리고 삼 점 오 포인트가 삼십오 이렇게 되는 거죠. 가운데 포인트가 이제 생각하면 포인트의 위치는 이 점 오로 오 배수로, 오의 배수로 가는 것이고, 가운데 지점들은 가운데 지점 영 점 오 포인트는 이십이 되는 거고, 일 점 오 포인트는 이십오가 되고, 이 점 오 포인트는 삼십이 되고, 어, 삼 점 오 포인트는 삼십오가 되는 거고, 이 경우에는 파이브 앤 하프와 달리 이 삼 쿠션의 위치가 날선입니다. 날선. 그러니까 날선 기준이죠. 음, 십이면 십 포인트를 바라보고 바로 옆에 맞는 것이고요. 나가는 방향이 아니죠. 십 포인트에서 나가는 쿠션의 방향, 파이브 앤 하프처럼 아니고 바로 옆면에 와서 하는 그 기준입니다. 그리고 일 쿠션의 위치도 좀 달라지죠. 어, 칠, 영 점 칠 포인트가 십입니다. 십. 그래서 파이브 앤 하프도 똑같이 계산합니다. 그런데 간단히 생각하면 일 쿠션의 일 포인트를 그냥 대략 십오 정도로 계산해서 치는 경우인데, 이건 역시 풀 어, 회전으로 치기 때문에 또 이 낮은 구간은 잘 맞지 않습니다. 그래서 나와, 그래서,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확인해야 될 게 일 포인트, 이 포인트, 삼 포인트, 사 포인트에서 오는 되돌아오는 팁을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.
일 포인트의 경우 저 같은 기준으로는 일 포인트는 일 포인트에서 어, 원쿠션, 장쿠션의 에, 제각 돌리기 지점이죠. 흰색 점을 보고 쳤을 경우에 되돌아오는 경우는 영 점 오 팁, 이 포인트의 경우는 일 팁, 세 포인트 경우는 이 팁, 그리고 세 포인트 반은 쓰리 팁입니다. 쓰리 팁. 그리고 네 번째 포인트의 경우는 일 쿠션의 흰색 점을 볼 경우에는 어, 사 포인트 위치로 돌아오지 않습니다. 어, 삼 점 오 포인트와 어, 사 포인트, 삼 쿠션이 그 지점에 위치 오는 거죠. 볼 한두 개 정도가 낮게 형성이 되면, 따라서 사 포인트 경우는 하단 사 팁을 주시고 일적구의 코너를 공략을 해야만이 제 위치로 오는 겁니다. 그래도 스피드를 약간 주셔야 되는 거고요. 왜냐하면 코너에 의한 반발 각을 이용하는 겁니다. 반발력을. 이걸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될 건 낮은 곳, 낮은 곳에서의 에, 팁을 조금씩 주고 그 해당 포인트의 높이를 가지고 겨냥점을 가지고 치기 때문에 볼 시스템이라든가 아니면 파이브 앤 어 하프 또는 조이 시스템을 적용할 수 없는 구간에서 굉장히 유용하고 실타 확률이 굉장히 줄어듭니다. 빈 쿠션 상태에서 기준선을 먼저 잡으시고 기준 팁을 잡으시고 그 팁이 안정화돼서 아, 매번 쳤더니 그 자리에 온다 라고 되면 이제 볼 퍼스, 볼을 놓고 그 팁을 활용해서 선을 이용해서 한번 쳐보십시오. 그래서 여러분들의 기준선이 확실히 잡히면 사 포인트 아래에서 어, 뒤돌려치기 또는 뭐 더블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응용하시는데 엄청난 도움이 될 겁니다. 득점 확률을 분명히 높여줄 겁니다. 한번 실제로 반드시 구장에서 시간을 갖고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AHA 쓰리 쿠션입니다.